하나 둘 셋 둘. 그렇지. 제약비 좋고. 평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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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평타. 지금 게이지 차는 거 보여요 형들? 봐봐. 나 지금 치도 않고 지금 차는 거 보여요 이거? 보여? 자 봐봐. 20%. 봐봐. 차는 속도 봐보세요. 아 지금 보여? 봐봐. 나 이러고 있거든? 봐봐. 차는 거 봐봐. 더 빨리 가기면 더 빨리 차요. 보여? 봐봐. 잠깐만. 잠깐 이걸로 테스트 한번만 해볼게요. 내가 봤을 때 이거 공속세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아닌가? 아까 그 정도의 그게 나와야 돼요 분명히. 아, 씨발, 야 이거 존나. 야, 이거 공속세 안 차도 되는데? 0%, 35%, 50%, 60%, 70%, 80%, 90%, 100%. 아, 이거 공속 빠른 애들만 되는 건가? 잠깐만. 그러면 잠깐만, 이거 말고 다른 예로 가보자. 챙첸 해볼까? 아, 세인 해보라고? 이거 되면은 점플 세인도 되는 거야. 이 세인 되면은. 어, 된다. 야, 얘도 존나 빨리 차는데? 야, 보여줄게. 이게 어떤 모션이 나오냐면 <laughs> 와, 개 빨리 찬다. 미쳤다 그냥 이거. 야, 보여드릴게요. 이거 이렇게 하고 있어. 봐봐. 지금 보여? 무한궁, 무한세인궁, 무한세인궁. 보이죠? 무한세인궁 갑니다. 야, 근데 공속하고 관련이 있는 것 같아 형들. 내가 봤을 때는. 야, 이 공속 쓰니까 더 빨라진다. 무슨 키 누르냐고. 자, 보이시면은 그 위하고 옆에 키 있죠. 여기로 왔다 갔다, 여기 왔다 갔다, 왔다 갔다, 왔다 갔다, 왔다 갔다, 왔다 갔다. 아, 챙첸도 되는지 한번 보자 그랬지 형들. 챙첸도 갑시다. 챙첸도 이게 모션이 이게, 아, 이 공속 증가 있지. 야, 얘 존나 빠르겠다 이거. 잠깐만. 야, 제발. 와, 야, 미쳤다. 궁극기 빼주고. 와, 야, 존나 빠른데? 야, 공속이 관련이 있네 이거. 궁극기. 와, 미쳐. 머리 빨리 쳐? <clears throat> 공속패까지 껴서 해보라고? 그니까 다 그거 다 되긴 되는데 좀 평타 캔슬이 느린 애들 막 루디 이런 애들은 그니까 존나 느려요. 진짜 말도 안 되게. 차는 속도 봐봐. 궁극기. 그 루디가 되면은 좋긴 하죠. 무한궁이 되면은. 그럼 루디로 가봅시다. 루디한테 공속세 껴주고 보여드릴 수 있는 건 다 보여드릴 수가 있어. 공격속도 늘어나가서. 이게 제일 max. 거기다가 아 근데 그걸 안 했네. 마블 안 했네. 아니 근데 루디는 안 될 것 같아.
어? 아, 좀 늦게 차. 그러면 이 스킬을 다 쓴다고 생각해보자. 다 쓰고 뭐 링크도 걸었다 생각하고 해가지고 야, 무한궁은 좀 힘든데 형들. 근데 빨리 차긴 빨리 차. 개 빠릅니다. 갑니다. 따다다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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